1930년대 중반 만주 땅 어둠 속에서 일본군 731 부대가 태어났다. 생화학 무기 개발이라는 명목 아래 인간을 대상으로 한 끔찍한 실험이 기획되었다. 거대한 군사시설 속에서 일본군 장교들은 냉철한 계산으로 연구소 설계도를 펼쳤다. 그들의 목표는 명확했다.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선 어떤 대가도 치를 각오였다. 이곳은 곧 인류 역사상 가장 잔혹한 실험의 현장이 될 운명이었다. 1930년대 후반 어두운 밤이 찾아왔다. 일본군들은 중국인, 한국인, 러시아인 등을 무자비하게 포획했다. 군용 트럭에 실려가는 사람들의 얼굴에는 공포가 가득했다. 그들은 단순한 숫자, 마루타로 불리며 인간으로서의 존엄은 완전히 무시당했다. 이들은 731 부대의 실험실로 향했고 그곳에서 기다리는 건 고통과 죽음뿐이었다. 이 순간부터 그들의 운명은 끝없는 어둠으로 빠져들었다. 실험실로 끌려간 포로들은 차가운 장비와 무표정한 과학자들 앞에 서 있었다. 마취 없이 장기를 적출하는 생체 해부, 극한의 추위에 노출시키는 동상 실험, 페스트균을 주입하는 잔혹한 실험이 시작되었다. 그들의 고통은 기록으로만 남았고 과학자들은 냉정하게 데이터를 수집했다. 인간의 윤리는 무너졌고 이곳은 생명의 가치가 사라진 지옥이 되었다. 1940년대 초반 실험은 더욱 잔혹해졌다. 포로들은 극심한 고통 속에서 죽어갔고 일본군은 그들의 죽음을 냉정하게 기록했다. 실험 범위는 점점 확대되었고 수천 명의 목숨이 희생되었다. 이제는 단순한 연구가 아니라 인간의 생명을 무기로 만드는 끔찍한 프로젝트가 되어버렸다. 이들의 고통은 역사에 묻힐 운명이었지만 그들의 외침은 영원히 남을 것이다. 1945년 일본이 패망하자 731 부대는 서둘러 실험 기록을 소각하고 증거를 없앴다. 폐허가 된 실험실은 그들의 잔혹함을 증명할 유일한 흔적이었다. 그러나 미국은 자료 확보를 위해 책임자들을 면책시켰고 진실은 묻혀버렸다. 수천 명의 희생자들은 역사 속에서 잊혀졌지만 그들의 고통은 결코 잊혀서는 안 될 교훈으로 남아있다.